음, 사실이라면 어느 정도의 어, 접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까지 확인되지 않더라도 어, 그 집에 출입을 했다는 게 나타난다든지 인정을 한다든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인지, 그리고 접대 의혹까지 사실로 드러난다면 어떻게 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구분을 해서 보면 만약에 이제 그 진상조사 결과 어느 정도 의혹이 어, 사실이라고 판단이 되면 이제 대법 어, 윤리감사관실에서는 대법원장에 그 내용을 보고를 하게 되고요. 대법원장은 이제 법관 징계법에 따라서 이제 징계위원회를 어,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징계위원회 절차에서 뭐 그에 따른 이제 징계가 이루어질 것인데요. 사실은 이제 어떤 그 법관에 대한 징계, 어떤 윤리적인 사유로 인한 징계는 그것이 꼭 형사범죄가 아니더라도 어, 법관의 위신을 어, 손상시키는 경우라거나 아니면 직무를 게을리하거나 태만한 경우라면 어, 징계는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징계위원회 절차를 거쳐서 어, 징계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이제 단순히 어떤 출입에 그친 것이 아니고 이제 그때 어떤 술값을 어, 대신 다른 사람이 지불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뭐 김영란법 또는 이제 경우에 따른 대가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인정이 되면 별도 형사고발을 통한 뭐 수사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 반면에 이제 이 의혹 자체가 사실로 이루어지, 어, 사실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어, 당연히 뭐 징계 절차나 그에 따른 형사 절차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뭐 그런 식의 어떤 의혹 제기에 대한 이제 지귀연 부장판사 쪽의 어떤 법적 조치 그런 것도 이름 가능한 상황으로 어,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떤 진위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